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한국 차세대 초중량 전차 별표 별표 용제 전차, 용제 2탱, 별표 별표를 깊이 있게 소개합니다. 용제 전차는 이름 그대로 용의 힘과 제왕의 위엄을 상징하며 전장을 압도하는 거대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차의 차체는 기존 전차보다 훨씬 크고 넓으며 정면과 측면 모두의 다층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 기술이 적용되어 최고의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주포는 초장거리 고출력 레일 캐논으로 단 한 발만으로도 적 전력을 무력화할 수 있는 파괴력을 지니고 있으며 자동 조준 AI 시스템이 탑재되어 완벽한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전차에는 보조 자동 포탑과 드론 발사 시스템이 장착되어 다중 전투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하이브리드 전기 터빈으로 강력한 출력과 정숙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사막, 산악, 도시 등 모든 지형에서 최적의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내부는 디지털 전투 지휘실 구조로 전투 정보와 적 위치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전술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모든 전장 데이터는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탑승자는 최소화되어 생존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드래곤 스케일을 연상시키는 장갑 패턴과 공격적인 각도로 설계되었으며 검은색과 금색 포인트로 제왕의 위엄을 강조합니다. 포탑에는 대형 대한민국 국기가 선명하게 표시되어 있어 한국형 미래 전차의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주며 인간과 비교할 때 압도적인 크기와 위력을 자랑합니다. 용제 전차의 포탑은 360도 회전이 가능하며 전방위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포의 발사 속도는 매우 빠르며 탄환마다 자동 조준이 적용되어 적 전차를 단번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 보조 무기 시스템은 원거리 정찰 드론과 자동 방어 레이저 포로 구성되어 다층 방어가 가능합니다. 전차 하부에는 초강력 트랙이 장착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하며 충격 흡수 장치가 탑재되어 전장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전차 엔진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 효율성과 출력, 그리고 정숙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차 내부는 승무원 2명만 탑승하도록 설계되어 AI 자동화가 모든 전투와 이동을 보조합니다.
디지털 전투 지휘실에서는 실시간 전장 정보를 수집하고 홀로그램을 통해 전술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용제 전차는 전방위 센서와 열영상 장치를 탑재하여 밤낮 구분 없이 전투가 가능합니다. 장갑은 최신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고폭탄과 레이저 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전차 외부 디자인은 드래곤의 힘과 제왕의 위엄을 상징하며 공격적인 각도로 적에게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전차의 측면에는 장갑 보호판이 추가되어 측면 공격에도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포탑 상단에는 대형 대한민국 국기가 새겨져 있어 한국의 군사 기술력을 상징합니다. 후방에는 냉각장치와 배기구가 설치되어 장시간 전투에도 안정적으로 운용됩니다. 전차의 기동성은 모든 지형에서 뛰어나며 산악, 사막, 도시 등에서 최적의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AI 제어 시스템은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가장 효율적인 공격 및 방어 전략을 계산합니다. 전차의 보조 포탑은 자동으로 적을 추적하며 드론 발사 시스템은 정찰 및 공격 지원을 수행합니다. 전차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탑승자가 최소한의 조작만으로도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차 외부 장갑에는 열 감지 센서와 반응 장갑이 통합되어 공격 직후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주포와 보조 무기의 통합 시스템은 전장을 한눈에 파악하고 동시에 여러 목표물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전차의 색상은 어두운 메탈릭 그레이에 금색 포인트를 적용하여 제왕의 위엄을 강조합니다. 전차의 크기는 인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이며 전장에 투입되면 즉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용제 전차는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미래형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모든 전술적